좋은 예감 덩어리 이경환입니다. 열정. 보라, 동해의 푸른 물결 춤추고 정열의 태양이 솟아오른다. 아, 내 가슴엔 심장이 고동치고 내 가슴엔 열정이 끓어오른다. 오라 이리여, 모여라 사람들이여, 나에겐 열정이 있다. 이제 나는 무슨 일이든 어떤 사람이든 가리지 않는다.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 앞에서도 나의 생각과 주장을 당당하고 거침없이 쏟아내련다. 감사합니다. 좋은 예감 덩어리 이경환입니다. 좋은 예감. 언제나 좋은 예감을 가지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좋은 예감으로 아침을 맞으면 온종일 힘이 납니다. 좋은 예감으로 사람을 만나면 모두가 반갑습니다. 좋은 예감으로 일을 시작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립니다. 당신의 좋은 예감은 만나는 모든 분들과 함께 좋은 세상을 만들게 됩니다. 좋은 예감 덩어리 이경환입니다.